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역국을 만들어 볼 건데 전 아직 미역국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도 없고 다른 영상을 참고해 본 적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서툴지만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준비물은 우드락본드, 종이판, 이쑤시개, 연두색, 초록색 물감, 토핑은 일단 이런 그릇, 그리고 토핑은 미역 토핑과 미역 토핑과 그릇, 미역과 고기 토핑이 필요한데 미역 토핑은 코디펜으로 만들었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다가 이거 조, 조금만 짜주셔도 돼요. 물감만 낭비되니까. 좀 많이 짜버렸어요, 실수로. 초록색과 초록색과 연두색을 짜주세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연두색이 많긴 많은데 너무 갑자기 으씨 힘을 주면은 갑자기 확 나오기 때문에 그럼 또 색깔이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갑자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해 부탁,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이 거치대가 안 좋은 게 이게 보이네. 그거는 감안을 해야 돼요. 거치대가 그래도 이게 잘 보이잖아요. 이게 잘 보여서 제가 이거를 선택한 거니까 이게 좀 안 보인, 솔직히 이거는 안 보여도 되잖아요. 아, 이거는 솔직히 뿌리는 거는 안 보여도 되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연한 색으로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미역이랑 그런 게 안 보여요. 조금 막, 조금만 해야 되는데 물감이 갑자기 확 많이 나와버려가지고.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색깔이 애, 이게 애매한 게 너무 진하게도 안 되고 너무 연하게도 안 되기 때문에 색깔을 맞추기가 아마 힘드실 거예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야 되는 거니까.
게다가 그거보다 더 심한 게 지금 우드락밴드가 부족해요. 어, 딱 이 색깔이야. 이제 토핑을 여기 부어주세요. 이렇게. 호잇. 아, 뭔 소리였지 아까? 어쨌든 이렇게 부어주셨, 이렇게 부어주시고 다 묻혀주셨으면 건더기들은 다 밖으로 빼주세요. 일단은 위쪽에 붕붕 뛰게 해주실 거니까 빼주시고, 이거를 모아서 몰라, 그냥 넣을게요. 이렇게 다 모아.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이것도 의외로 간단해요. 근데 미역 토핑 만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힘들진 않은데 뜯어 쓰는 미역 토핑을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뜯기가 힘들어요. 코디핀으로 해서 그런지. 이렇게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그릇 옆쪽에 다 묻어서 좀 지저분하게 돼요. 지저분하게 될 뻔했어. 이렇게 해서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뭉쳐있는데 지금 미역이 좀 풀어주세요. 풀어준다는 그 의미가 문, 무슨 의미신지는 아시죠? 이렇게. 그래도 제가 미역을 처음 만들어 본, 봤잖아요. 처음 만든 것 치고는 꽤 잘 나온 것 같고요. 지금까지 미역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